함께 찬양드림으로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함께 찬양드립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과의 논쟁을 마치신 후에 이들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책망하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심지어 이후에는 책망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화 있을진저 이렇게 저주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가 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첫째로 이들은 율법을 가르치는 지위에서 추앙만 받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아멘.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전해준 지도자이기에 모세의 자리는 율법을 해석하고 또 가르치는 사람의 권위를 뜻합니다. 따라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날마다 율법을 읽고 그 율법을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랬기에 백성들은 당연히 그들을 율법의 권위자로 여겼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백성들을 올바르게 인도하는 것에 있기보다는 자신들의 지위를 통해 사람들로부터 추앙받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그 자리에서 감당해야 될 역할에 최선을 다하기보다 오히려 그 지위를 이용해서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모습을 보았고 또 이를 지적하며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도 많은 직분과 지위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러한 직분을 사모해야 하고 또 그 자리에서 주님과 성도들을 섬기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그러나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직분을 마치 명예처럼 여기려는 욕망이 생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집사, 권사, 장로로 불려야지만 인정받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 우리가 받는 모든 직분은 우리의 명예와 아니면 자기 만족을 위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 직분에 합당한 역할을 해 나감으로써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고 또 성도들을 섬기도록 하나님이 제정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직분이나 지위를 이용해서 명예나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합당한 직분의 역할을 잘 감당해 나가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해석에도 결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을 책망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 내용이 사 절 이후에 나옵니다. 당시 종교지도자들은 율법을 그릇 해석하고 또 사람들이 짊어지기 어려운 규칙들을 과도하게 만들어 놓기, 놓기만 하고는 정작 사람들이 그 규칙대로 살도록 돕는 일은 외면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높은 자리에 앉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것은 당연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기 위해 일부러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율법의 규례를 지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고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것을 위선이라 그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이들처럼 위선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곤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행실과 가정이나 아니면 삶의 터전에서 하는 행실이 다르면 그것은 위선의 죄가 되고 맙니다.
교회에서 언행을 조심하면서 가정에서는 함부로 감정을 드러내고 막말까지 하고 있다면, 심지어 일상생활 속에서 그렇게까지 하고 있다면 우리 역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저질렀던 그 외식의 죄를 저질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도 외식하며 외식하고 있지 않은지 다시금 돌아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살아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종교지도자들을 책망하시고는 자신을 따르는 이들을 향해서 앞에서와 같이 명예와 지위만을 추구하지 말라 말씀하면서 이렇게까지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수님은 명예로울 뿐 아니라 존경받고 나아가 진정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자는 다름 아닌 섬기는 자이고 나아가 자기를 낮추는 자라 말씀하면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위를 이용해서 명예를 추구하거나 아니면 위선으로 감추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를 낮추어 겸손할 뿐 아니라 더 나아가 수고와 희생을 마다하지 않는 섬김으로 진정으로 존경받고 또한 나아가 참된 역량을 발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시 종교자들의 모습이 다름 아닌 또 한편으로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고 또 지위를 이용해서 명예롭게 되고자 할 때도 적지 않은 저희들입니다. 나아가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신앙생활도 할 때도 적지 않은 저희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이 아침에 다시금 돌아보면서 하나님, 동일한 위선의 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정도만 아니라 우리 자신을 낮추고 겸손할 뿐 아니라 섬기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서만 아니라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진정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살아가는 자는 다름 아닌 겸손한 자이고 섬기 수고하며 희생하며 섬기는 자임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우리가 가는 곳마다 낮아지게 하여 주시고 겸손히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